삶에 힘을 주는 1분 말씀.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느헤미야 2장 4절 말씀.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제국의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왕에 대한 암살이 빈번하게 일어났던 고대에는 왕이 먹는 음식을 관리하는 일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가장 신뢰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이러한 직책을 맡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형제들을 통해 예루살렘성이 황폐해졌다는 소식을 듣고 몹시 애통해 하였습니다. 어느 날 왕이 식사 도중 느헤미야를 보니 안색이 좋지 않았습니다. 왕이 그 이유를 묻자 느헤미야는 자신의 동포와 예루살렘성의 안타까운 상황을 전했습니다. 왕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물으니 느헤미야는 바로 대답하지 않고 하나님께 잠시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마도 왕의 마음을 움직여 달라는 기도를 하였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가진 어떠한 언변이나 술책으로 왕을 움직이는 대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였습니다. 성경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일을 시작할 때도 늘 기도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